안녕하세요. 지니거나의 일상 리뷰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드디어 이 말레이시아에서 사온 미고랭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미고랭은 한국에서도 팔긴 파는데 말레이시아에서 훨씬 더 싸고 정말 더 오리지널이라서 그래서 사왔습니다. 언박싱부터 한번 해볼까요? 간단하게. 짜자잔. 5개가 나오고요. 5개 해서 총 10개, 10개가 들어있습니다. 하나 사이즈는 요요요요요요. 불고기 라면. 불고기 라면이 딱 요 사이즈로 해가지고 좀 실망이었는데 원래 말레이시아 라면들이 보통 요 사이즈가 규격입니다. 안에를 보여드리면 스프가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기름이고요. 요게 지금 양념 소스, 고춧가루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비빔 스프가 딱 들어있는데 이렇게 4종류나 돼요. 라면 요 조그만 거 하나에 4종류. 이따 넣는 거 보시면 아실 겁니다. 4개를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이거 양이 얼마 안 되니까 4개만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물이 벌써 벌써 끓기 시작하는데 빨리 4개를 우선 뜯어서 면을 넣을 수 있게끔.
얼마에 샀는지는 또 기억 안 나시죠?
아마 5링깃은 아니죠.
5링깃?
5링깃보다 좀 더 나갔죠.
할인을 되게 많이 할 때는 5개들이 한 봉지에 막 2링깃 이렇게 할 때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거 한 봉지가 거의 500원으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많이 그래도 싸졌네요.
많이 싸진 거예요. 자, 일단 면을 넣겠습니다.
맛도 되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쵸?
네, 브랜드도 되게 다양해요. 딱 요 브랜드만 먹습니다.
네.
딱. 면이 참 귀여워요. 또, 자, 면을 일단 한 번씩 뒤집어 주겠습니다.
아, 냄새 좋다.
지금 제가 여기 지금 이러고 있는데, 이 기름이 원래 기름이에요. 기름이 추워가지고 굳어 있어서 조금이라도 녹으라고 지금 여기서 더운 열기를 쐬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게 무슨 오일일까? 코코넛 오일일까? 우리나라 짜파게티로 치면 옛날에 유성스프라고 이렇게 기름이 들어있잖아요. 그런 거 같이 딱 그런 식인데, 근데 요런 양념도 같이 들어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올리브유, 유성스프, 맞아. 물량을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추지? 나는 안 맞춰지는데.
저는 물 버리는 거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물 맞추는 노하우가 <laughs> 생겼어요.
귀찮아서 때를 부었다가 그냥 물 버리는데 필요한 만큼.
그러면 맛이 저는 좀 덜하더라고요. 미고랭 라면 끓일 때 가장 중요한 준비물이 있다면서요? <laughs>
가장 중요한 준비물이 있죠. 요게 있어야 돼요. 이걸 딸 수가 없어요. 딸 수가. 이거를 자른 다음에 짜서 넣어야 돼요. 이게 그냥 이렇게 하기가 여간 힘들지 않아요. 쉽지가 않아.
이게 하다가 정말 성격을 많이 버려가지고
이제 오일이 좀 많이 녹았죠, 이제? 오일 많이 녹았죠?
많이 녹았다.
이제 오일 쓸어줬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 많이 보이네요.
네. 거의 그 느낌이 왔어요. 이거를 한꺼번에 할 수 없고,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를
무조건 가위 필요해요.
이렇게, 이렇게 무조건 짜줘야 돼요. 이렇게 약간 찐득찐득한 그런 소스예요.
그러면 이거를 여러 개 끓일 때는 끓이는 시간보다 살짝 먼저 스프를 넣는 것도 방법이겠다.
또 하고 또 기름을 짜내고 가루 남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다 넣어줘야지 맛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짜고 여기 또 좀 될 수 있으면 짜주고 이렇게 번거로워요. 이거 좀 쉽게 만들어주면 참 더 먹기 좋을 텐데 왜 이렇게 만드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거 섞으면 안 되나?
우리나라는 되게 편하게 만들어주는데.
진짜 오래 걸리네요.
마지막 스프, 마지막 액상 스프를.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laughs>
한꺼번에 해보겠습니다. 가위가 있으니까.
잠깐만. 고추 스프는 좀 나중에 넣죠. 고추 스프가 은근히 맵더라고요.
하얀 가루, 노란 가루, 약간 느낌이 설탕 같은 느낌 나는 이 스프를 넣으니까 향기가 벌써 달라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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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떡해, 달라붙었어?
늦었어! 이 스프! 일단 비벼서.
<laughs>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laughs> 손놀림이 엄청 빨라지고 있어요.
야, 요대로 비빈 상태로도 한번 먹어보고, 또 옛날식으로 또 고춧가루를 넣어서 칼칼하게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그림에는 이런 채소나 버섯 이런 게 있는데 실제로는 들어있지가
건더기가 일체에 안 들어있죠. 푸 넣는 시간이 너무 길었어가지고 살짝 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좀 드는데, 일단 냄새는 정말 예술입니다. 살짝 식혀서, 아우, 벌써 군침 돈다. 한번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다행히 많이 퍼지진 않아서 살짝 퍼졌습니다. 짭조름하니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한번 그냥 한번 맛을 보실까요?
너무 많아요. <laughs> 너무 많아.
에이, 이렇게 먹어줘야죠. 자,
하나도 안 퍼졌어요.
고춧가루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요 칼칼한 걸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고춧가루 이게 4개를 지금 한꺼번에 다 같이.
되게 같이 투.
벌써 색상이
오, 맛있어 보여요.
역시 이게 들어가야 돼. 매운 거 못 먹는 애들 먹기 딱 좋은 맛.
좀 처음에 첫 입이 좀 짜긴 했는데 맛있긴 하다.
아, 불고기 라면
그 얘기 그만 좀 합시다.
조금 더 달라졌죠. 이제 고춧가루가 군데군데 있죠.
와, 크게.
으아, 이렇게 해서 약간 내가 원하는 그 맛.
그 맛이지.
들어가야 돼요. 아, 진짜 맛있네요.
확실히 차이가 느껴지나요?
확실히 차이 납니다. 그냥 완전히 다른 게 됐어요. 다른 게.
그래도 이제 매운 거 못 드시거나 아이들이랑 같이 드실 때는 이렇게 아이 먼저 따로 덜어드리고 덜어주고.
맞아요. 이 장점이 고춧가루를 원하는 만큼 조절할 수 있어요. 아예 안 넣어도 되고 조금만 넣어도 되고, 칼칼한 거 좋아하시면 그냥 다 넣어버리면 됩니다. 막 매운 정도가 아니고 살짝 칼칼한. 한번 또 드셔보시죠.
먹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음,
딱 이거죠, 이거는.
맛있어요.
고춧가루가 들어가야 돼.
음. 적당히 기분 좋게 매워요.
짜장라면하고 좀 완전히 좀 색다른 맛이어서 제 개인적으로 짜장라면보다 더 맛있어요.
음. 미고랭도 그리고 여러 가지 맛이 있는데 이건 제일 기본 클래식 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 클래식이 제일 맛있어요. 딱 요 봉지, 딱 요 봉지. 요게 제일 맛있습니다. 너무 좋아.
<laughs>
딱 이 맛이죠. 우리 건아 씨랑 같이 맛있게 이제 먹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아직 하나 남았어요, 라면. 사라왁 락사 다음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락사?
네, 락사. 락사 맛은 과연 어떨지 저희도 먹어보진 않았어요. 저도 처음 사와봐가지고 실패 아니길 바라고, 오늘은 성공!
아,
성공했습니다. 아는 맛이니까. 자, 그럼 다음 리뷰 때 찾아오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지니 해야죠, 건아.
<laughs> 알아.
자, 지금까지 지니 일상 리뷰였습니다.
건아 일상 리뷰.
안녕.
감사합니다.